시작해도 될까요?
네.
네, 그러면 얼마 전에 제가 가르치는 학생이 이걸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뭐냐면, 일단은 제가 생각했던 거는 원래 이걸로 하려고 했었는데요. 얼마 전에 학생이 여기를 협공하는 정석을 제가 계속 가르쳐주고 있었는데 삼삼에 들어가는 정석이죠. 그걸 삼삼에 들어가고 막고 여기를 밀고 올라왔는데요. 그게 이제 정석대로 이렇게 두고 젖히고 막고 연결 연결하면은 이게 너무 우리가 익숙한 정석이잖아요. 이렇게 요새는 근데 이렇게 갑니다. 옛날에는 우리가 다 이렇게 공부를 했었는데 인공지능이 나오는 순간부터는 다 이렇게 밑으로 가고 여기를 두는 게 정석이에요. 왜냐하면 여기를 끊는 약점이 두렵지가 않다는 겁니다. 여기를 끊으면 치받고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때 이 정석에 선수되는 곳은 이 자리가 선수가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도망갈 수는 없어요. 이거 나와가지고 막을 때 끊어지니까. 그러니까 이제 백은 여기서 이거를 꼭 지켜놔야 됩니다. 그러면 이 세 마리가 잡혀요. 어떻게 잡히죠? 장문도 있고 붙이고 나올 때 장문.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한눈에 딱딱딱 보이시죠? 이거 나오면은 맞고 이제 끊으면 여기서 이제 휘돌이 쳐가지고 이렇게 단수 치고 잡아먹을 때 또 이렇게 단수 쳐서 이거는 백이 잡히게 되겠죠. 이으면 이렇게 잡히니까. 자, 그래서 요새 정석은 여기 모양에서 이렇게로 바뀌었습니다. 이, 잇고 나서 이렇게 두면은 나중에 이 자리가 많이 신경이 쓰이거든요. 여기 다가오면은 이게 아주 기분이 나빠요. 여기를 넘자고 하는 순간에 이거 골치가 아픕니다. 젖히면은 이렇게 막 붙여가지고 이게 살아날 수가 있기 때문에 요새는 다 이렇게, 이게 이제 최신 정석이라고 알고 계시면 되는데요. 자, 그런데 이 정석을 강의를 하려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이제 다 아시기 때문에 어떤 수를 뒀냐면은, 아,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내가 기존에 알고 있던 거랑 약간 달라서, 그게 뭐냐면 이 협공을 하고 삼삼에 들어가고 이거를 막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위로 올라왔을 때 대부분 타이젠 바둑이나 이런 걸 두다 보면은 이걸 젖히시더라고요. 이렇게. 자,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될까요? 제가 한번 물어볼까요? 자, 상대가 요렇게 둔 거예요. 아니, 이게 없다면은 이 삼삼정석인데 이렇게 하고 그냥 젖히고 이렇게 늘고 밀고 이렇게 두면은 삼삼정석이 나오잖아요. 근데 내 돌이 이렇게 가까이가 있고 협공을 당한 경우라면 그럼 백이 불만이잖아요. 이거 공격을 또 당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 젖히는 수는 정답이 아니라는 거죠. 방금처럼 늘고 했을 때 이 한 점이 공격을 당하니까요. 그래서 이거 젖히면 안 됩니다. 그렇다면 백이 끝낸 수를 생각해보기 쉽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제, 저한테 물어보는 학생이 이제 여기를 끊어버린 거예요. 왜냐면 혈기가 왕성하잖아요. <laughs> 어린 친구들이라. 근데 우리 편도 있고, 뭐 상대가 조금 이거 정석이 원래 여긴데 그 자리 안 뒀으니까 내가 끊어가야 되겠다. 그래서 끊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이거를 끊으니까 흑이 여기를 젖힙니다. 이거를 막 단수 치는 게 아니고 이 귀를 계속 공격을 해가요. 그러니까 이제 그 학생이 이제 막을 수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이으니까 아, 그 학생의 실력은 어느 정도냐면 타이젬 일 단 정도입니다. 그래서 타이젬이나 뭐 이런 거를 두면서 이제 이렇게 뒀는데 여기를 젖혀 이으니까 이제 이거를 잡을 수가 없어요. 단수를 쳐서 내려갔을 때 이거를 막을 수가 있어야 잡는데 이거 막으면 여기를 끊겨서 잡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막아도 단수 하나 치고 연결할 때 이렇게 빠져나오니까 당장 막을 수가 없잖아요. 한 번은 늦춰야 되는데 이거 바로 그냥 잡히게 되겠죠, 이거는. 그래서 그 학생이 이제 이 장면에서 이제 밑으로 친 거예요. 밑으로 치고 나오니까 이것도 안 밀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한 번 더 밀었는데 이거를 또 같이 나와서 뒀을 때 이제 이 네 마리를 진짜 엄청 강력하게 공격을 해야 이 본전을 찾는 건데, 백이. 그게 안 됩니다. 이거를 늘었거든요, 그 학생이. 그러니까 또 상대방은 또 잘 둬요. 또 지나가는 길에 또 여기까지 하나 젖혀가지고 아주 그냥 다 괴롭힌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걸 싹 넘어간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요거를 막아도 이제 이렇게 끊어가지고 잡아 먹어도 이제 위로 치고 나오잖아요. 이러니까 이제 이 친구가 울상이 되는 거예요. <laughs> 이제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이거 진짜. 그러면서 제가 이거는 제일 쉬운 거랑 어려운 거 두 가지가 있다. 그래서 제가 한번 궁금해서, 그래도 혹시나 잘 가르쳐 주려고 <laughs> 궁금해서 인공지능을 한번 해봤어요. 어, 근데 깜짝 놀란 게 뭐냐면은, 옛날에는 인공지능이 나오기 전에 저도 이걸 많이 어렸을 때 배웠거든요. 근데 그때는 이게 제일 쉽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해놓고 막을 때 이거를 끊어가라고 선생님이 저한테도 이렇게 가르쳐 줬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가르쳐 주려고 하다가 아, 깜짝 놀란 게 이거는 흑이 안 됩니다. 네, 이거는 단수를 아무리 쳐도, 이거 아무리 치고 막 도망가려고 해도 이거를 끊는 순간에 이게 잡혀요. 네, 이거는 못 넘어갑니다. 흑이 이렇게 해도 이렇게 끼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단수 쳐도 이거는 이어서 흑이 잡히게 됩니다. 그렇다고 흑이 이거를 어, 디딤돌로 이거 단수 하나 쳐놓고 이렇게 넘어가도 이거는 단수 친 다음에 연결할 때 이렇게 막으면 이거는 흑이 잡혀요. 그러니까 이거는 흑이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되는 순간에 둘 중에 하나는 잡히게 되는 건데, 어, 반전이 있습니다. 이거를 빠질 때 흑이 여기로 있잖아요. 어, 이게 이거를 넘겨줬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흑이 좋습니다. 어, 이게 흑이 심지어 육십 퍼센트 정도가 되더라고요. <laughs> 오, 그래서 아, 이거 나도 잘못 알고 있었구나. 어, 하마터면은 이거 타이젬 일 단인 우리 학생한테 또 놀림감이 <laughs> 되게 됐었겠구나 하고, 어우, 아주. 어, 이게 이렇게 하고 이거를 막잖아요. 그럼 이게 흑이 좋더라고요.
상변도
예, 여기도 흑땅이고 여기도 흑땅이기 때문에, 예, 왜냐면은 저희 바둑에서는 <laughs> 이게 수준이 어느 정도 올라가면 이렇게 두는 사람이 없어서 이거를 연구를 잘 안 하게 됩니다.
같은.
근데 우리는 아직 여기선 타이젬 십 급부터 오 단까지니까요. 이게 상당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응징을 해야 되냐? 그래서 그 다음날 제가 그 학생한테 이제 이렇게 가르쳐 줬는데요. 그게 뭐냐면 상대가 이렇게 변칙적으로 왔을 때 이때 어떻게 둬야 되냐면 일단은 이거를 건들면 안 됩니다. 준비 운동을 해야 돼요. 상대를 먼저 공략하기 위해서 준비 운동이 필요합니다. 그게 뭐냐면 젖히기예요. 네. 이거는 다릅니다. 자, 지금 젖혔을 때 똑같지 않느냐? 얘랑 얘랑 뭐 그렇게 큰 차이냐 할 수도 있잖아요. 이거 큰 차이입니다. 이거는 넘어갔을 때 상대가 여기를 똑같이 막으면 얘가 여기를 둘 필요가 없어요. 빠져져 있을 때는 이렇게 넘어갔을 때 붙이면 내가 이걸 한 번 더 지켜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됐을 때 여기다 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백이 손해죠.
손을 쓰는구나.
그렇죠. 이걸 할 필요가 없어요. 백은 이거 나중에 젖혀가지고 끊을 때 이거 신나게 단수 쳐도 됩니다. 이거 죽을 리가 없어요. 이어도 예, 그냥 손 빼도 되니까. 그래서 이거는 큰 차이입니다. 이거는 백이 확실히 유리해요. 그러니까 이제 흑도 할 수 없이 이제 막아가야 되겠죠. 막아갑니다. 그러면 이제 백은 입구 연결하고. 근데 백이 젖혀 있는 순간에 흑이 넘어가기가 쉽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잘 두셔야 됩니다. 젖혀 이었을 때는 이거를 끊는 순간 흑이 성공하게 돼요. 이걸 늘어서 백이 늘어도 이거는 흑이 넘어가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백이 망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백이 좀 더 멋있는 맥점을 둬야 됩니다. 네, 이거는 좀 어렵겠지만 알고 계시면 이거 활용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 꼭 알고 계셔야 돼요. 다음 수는 여기에요. 네, 맞습니다. 어, 여기 회원님께서 정확하게 맞추셨는데요. 네, 여기가 정답이에요. 자, 이거 너무 허술해 보이잖아요. 근데 이 수가 상당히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일단 흑이 여기를 이어서 두는 거는 이거는 백이 성공이에요. 왜냐하면 자, 이것도 이것도 이것만 빼면은 이거 정석이 나오거든요. 근데 우리가 정석에서 이거, 이거 여기 밀고 여기 찌르시는 분 많잖아요. 이거 하면은 야, 사실은 이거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속수의 표본입니다. 그래서 이거 두시는 분은 하수예요. 그래서 지금 이걸 보시는 분들은 절대로 이 교환들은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런데 방금처럼 여기를 껴붙였을 때 이으면은 그 속수를 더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흑은 안 되겠죠. 그러니까 흑은 여기서 차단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때 이제 준비 운동도 하고 너 진짜 기회까지 줬어. 너 지금 후퇴할 기회까지 줬다, 줬잖아요. 근데 그것도 안 했어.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네, 용서하면 안 됩니다. 자, 이제 드디어 응징이 시작이 됩니다. 이걸 끊으면 흑이 둘 수 있는 수는 단 한 개밖에 안 돼요. 자, 뭐죠? 이거를 끊어도 될까요? 자, 이거 끊으면 단수는 또 함부로 치면 안 되거든요. 단수를 치게 되면 곧바로 에이비 형태가 됩니다. 여기를 잡으면 얘가 잡히고요. 또 얘가 넘어가면 얘가 또 잡힙니다. 네, 그래서 흑은 할 수 있는 방법은 이거밖에 없어요. 자, 이걸 치고 나서 나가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는 자연스럽게 이 강의를 보면 알게 됩니다. 자, 흑은 이게 최선이에요. 여기에 이제 마지막 킥입니다. 응징하는 마지막 방법인데요. 이 장면에서 백이 어떻게 둬야 될까요? 예상치도 못한 한수입니다. 이 단이요.
그건 아니죠.
아, 이 강의 듣기 전에 우리 회원님께 썼어야 되는데 <laughs> 어, 그러면은 큰일 납니다. 이거는 이거를 끊어주는 게 아니고 여기를 끊어가지고 이을 때 얘를 그냥 접수해버리는 순간에 아무것도 안 되죠. 그래서 아, 우리 회원님, 어, 사실 우리 개그 담당이시죠. 우리 <laughs> 배우는 회원님 중에서 네, 항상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원님. 자, 여기서 어떤 수가 좋냐면 혹시 성동격서라는 말은 당연히 아시겠죠? 네, 얘를 공격하기 위해서 얘를 먼저 괴롭히는 겁니다. 이렇게요. 먼저 얘부터 못 살게 만드는 거죠. 네, 그러면은 이제 흑이 뭐 딱 뭐 방법은 한 가지죠. <laughs> 이거 차단하는 분은 없겠죠. 이분은 사실 어, <laughs> 네, 이런 분은 없으시겠죠. 그래서 여기는 안 되고 이제 이거를 치고 나와야 됩니다. 흑은. 자, 그러면 이제 단수니까 이어요. 그냥 백은 편하게. 그리고 나서 흑은 뭐 이렇게 차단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다른 거는 얘가 또 선수로 넘어가 버리거든요. 단수 치고 이을 때 이렇게 그냥 폴짝 뛰어서 얘는 뭐 걱정도 없고 얘만 이제 속상하기 때문에 흑은 죽더라도 여기서 이거는 차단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단수 치고 민형태가 돼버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쉽습니다.
어떻게 해야죠? 얘를 막으면서 이 단수를 상대한테 치게 만들어 놓고 이거는 계속 밀어갑니다. 계속해서 밀어요. 늘어야죠. 그러면 한 번 더 밉니다. 그러면 흑은 또 늘어야죠. 이거 안 늘 수 없어요. 이거 여기 도망가다가는 그냥 여기가 선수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두고 이을 때 이렇게 막아버리면 되거든요. 이거 뭐 살아가는 길이 두 개인데. 그래서 이거는 흑은 백이 하자는 대로 할 수밖에 없어요. 이수의 효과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늘어야 되는데 이때 드디어 이 길고 긴 터널의 끝이 여기서 보입니다. 네, 이렇게 다 해놓고 여기를 탁 하고 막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 흑은 자동으로 잡히게 돼 있어요. 뭐 이거 끊는 거는 뭐 이제 문제는 없죠. 뭐 축이 좋으면 잡아도 되고 그냥 신경을 늘면 되기 때문에 이건 안 되고, 이제 마지막으로 얘랑 이 세 마리 수상전이 문제인데, 이거는 수상전이 뭐 할 건덕지도 안 됩니다. 들어가고 뭐 여기를 들어가면 백이 그냥 이렇게 젖히기만 하더라도 하이수가 빠르거든요. 들어가면 먼저 잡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게 최선이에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어, 저도 그거, 그 학생이 만약에 안 물어봤다면 저도 몰랐을 거예요. 다시 이제 처음부터 보여드리자면, 날일자 두고 한 칸 협공, 그리고 삼삼 침입하고 막고 올라올 때 하나 더 늘고, 그 다음에 젖히고 막고 연결, 그리고 인공지능이 나오면서 바뀐 정석은 이거고요. 이것까지가 최신 정석이고요. 그 다음에 상대방이 정석대로 안 하고 여기를 젖혀갔을 경우 우리가 응징해야 되니까, 그게 뭐냐면 빠지는 거였나요? 젖히는 거였나요? 네, 역시 우리 회원님들 대단하십니다. <laughs> 네, 역시 네, 젖히는 거였죠. 이거 빠지면 안 됩니다. 빠지면 입고 넘을 때 그냥 막아서 이거는 흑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 거는 안 돼요. 그래서 젖, 젖히는 게 첫 번째 열쇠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막고 연결하고, 두 번째 열쇠는 여거죠. 껴붙이는 거. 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되고. 자, 그리고 상대방이 차단을 해오고 끊었을 때 상대방이 빠져나와 버렸다. 이번에 이제 마지막 열쇠는 성동격서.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걸 막고 단수 치는 걸 유도를 한 다음에 빠질 때 쫙쫙 이제 시원하게 밀어가는 거죠. 얘는 사실 버리는 애였으니까 도움만 주는 애일 뿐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가 마지막입니다. 네, 이렇게까지 응징하는 법을 배우신 겁니다. <laughs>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지금밖에 찬스가 없습니다.
근데 예전에 거기 다가갔을 때 한 칸 백이요. 거기, 거기 다가가면은 기분 너무 나쁘다고 했었는데.
네네, 여기. 그쵸? 자, 그게 뭐냐면 여기를 이었을 때는 이 흙이 지킬 방법이 없어요. 이 지키려면 이거 뛰는 게 될까요? 이거 안 됩니다. 이거 나오고 나서 젖힐 때 이거 붙이면은 이거 아직 지켜진 게 아니에요. 이거 막으면은 이걸 끊어가지고 이거 잡을 때 또 기분 나쁘게 또 위로 치고 나가잖아. 이거 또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게 한 칸 뛴다고 지켜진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지켜야 되냐면 이 호구로 지켜야 돼요. 그게 또 나중에 또 기분 나쁘게 젖혀가지고 또 활용하는 사람들이 꼭 있어. 이거 얼마나 기분이 나빠 이거. 몇 개를 투자했는데 이게 몇 집 안 났으니까. 자, 그런데 왜 이게 바뀌었냐면은 여기를 다가왔을 때 지키는 게 아주 좋아요. 지금 이렇게 지키는 게 똑같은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키는 게 아니에요. 지금은 여기 뛰어버린 거예요. 너 수 어떻게 낼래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친구가 어 수를 내야 되는데 근데 수 낼 데가 없어. 그래서 지킬 때 아주 유리합니다. 이렇게 폴짝 뛰어서 지키니까. 그래서 요새는 다 이렇게 많이들 둡니다. 제가 두기도 하지만 프로기사들도 이렇게 많이 둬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